자, 전체 프로세스에서 시작 버튼 누르면은 Inoreader에서 기사를 가져오고요. 이 기사에 있는 텍스트들을 분류해서 본문 내용과 그리고 제목, 그리고 이미지를 만듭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이제 진행하고 나서 마지막에 노션 페이지로 만드는 걸로 가는데요. 자, 노션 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래쪽에 새로 생긴 거 보이시죠? 보시면은 제목이 나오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제이콥스쿨 에이아이 봇입니다라고 시작을 하고요. 이미지까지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본론인 자동화 기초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AI 자동화, Make 자동화를 준비했고요. 자, 기초 단계이기 때문에 혹시나 Make를 아시는 분들은 사실 나가주셔도 됩니다. Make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관련된 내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천천히 하고 여러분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차분히 시작을 해볼게요. 자, Make 홈페이지는요, 여러분 구글에서 Make라고 치면 나옵니다. Make라고 치면 첫 번째 나오는 곳이 Make 홈페이지고 여기를 쭉 들어가 주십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원 가입부터 같이 해볼 건데 오른쪽 상단에 Get Started Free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구글로 일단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구글 로그인 한번 해보시겠어요? 가입은 너무 쉬워요. 지메일로 로그인만 되어 있으면은 계속하기 누르면은 가입이 가능하고요. 자, 유에스로 하겠습니다. 저는 호스팅 지역을. 뭐 그냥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들 해주셔야 됩니다. Make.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요, Create a New Scenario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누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을 누르면 우리가 이제 Make로 만드는 이 모듈 창이 나옵니다. 이 모듈 창은 우리가 코딩 없이 다양한 그 기능들을 간편하게 쓸 수 있게끔 블럭처럼 만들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레고처럼. 자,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우리가 블로그 자동화를 일단 해볼 거예요. 오늘은 블로그 자동화 개념을 다 설명을 할 텐데 블로그 자동화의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알에스에스를 해야 됩니다. 알에스에스는 뭐냐? 키워드에 맞는 최신 웹문서를 가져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블로그 자동화를 하려면 어떤 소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소스를 자동으로 가져오는 것부터 해야 되는데 알에스에스를 우리가 코딩으로 구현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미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걸 찾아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알에스에스를 해주는 서비스 Inoreader라고 하죠. Inoreader. Inoreader라고 하는 곳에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Create Account 누르면 아래쪽에 이제 구글로 접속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info 계정으로 저희도 가입을 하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Inoreader의 메인 대시보드에 들어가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내가 가져올 그 블로그 소스가 될 주제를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셔도 되고, 내 주제가 없다라고 하면 여기서 키워드를 찾아서 선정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tech new 트렌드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걸로 가져올 거고요. 클릭을 누르면은 밑에 보면은 내가 직접 이 소스를 가져오는 외국에 있는 다양한 article을 소스를 가져오는 거 follow해서 그 소스를 가져올 수 있기도 하고, 아니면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놨어요. 아, 이거를 너희가 읽으면 좋다. 여기 있는 거를 follow collection 해줘도 됩니다. 오늘 실습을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고, 만약에 내가 어떤 특정 주제를 찾고 싶다, 건강 주제를 찾고 싶다고 하면 여기다가 헬스라고 치시면은 헬스 관련된 주식이 나오죠. 이런 걸 follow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가져오는 활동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글들이 이 여기 있는 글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의 블로그 포스팅이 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하셨다고 생각하고 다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RSS, 즉 키워드에 맞는 최신 웹문서를 가져오는 이 기술을 구현을 해볼 건데 너무 쉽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여기다가 INO, Inoreader 라고 치시면은 여러 가지 기능이 나오는데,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기존에 있었던 article을 가져와서 블로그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자, list articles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되게 되고, 여기 Create a Connection이라고 나오는데요. Create a Connection을 누르면은 뭐 이런 뭐 연결할 거냐라는 물음에 save를 누르시면 되고, 앞서 우리가 이미 Inoreader를 로그인 해놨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제 연결이 된 거고요. 오른쪽 상단에 add를 누르면은 연결이 됐다, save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보면 여기 Type of Articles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toggle을 눌러주고 toggle에서 폴더를 누르면은 우리가 Inoreader에서 설정했었던 그 article이 나옵니다. 보시면 tech new라고 나오죠. Tech news. Tech news가 나오면 클릭을 하시고요. 우리는 일단 하나만 블로그 포스팅을 자동화할 거기 때문에 한 개의 포스팅만 만들겠다라고 해서 limit를 한 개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하면은 끝이 나게 되고요. 얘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동그라미의 오른쪽을 누르고 Run this mode only라고 누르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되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름이 바뀌게 되고 오른쪽에도 초록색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떤 의미 있는 것들이 뭐가 보이진 않지만은 어, 뭔가 작업이 잘 됐구나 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작업은 뭐냐면은 얘가 가져온 정보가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URL 정보를 추출해서 다시 글로 바꾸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 작업을 뭘로 할 거냐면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걸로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티티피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get a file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걸 누르면 Inoreader에서 긁어온 유의미한 유알엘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어, 영문이 많아서 정신 없겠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canonical입니다. Canonical이라고 보시면 여기 있죠? Canonical. Canonical을 클릭을 바로 하시면 안 되고 왼쪽에 toggle이 있습니다. 세모 모양. Toggle을 누르면은 href 라는 게 있는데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어, Inoreader에서 수집해서 보내준 유알엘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은 우리가 많은 article 중에서 tech news를 가져왔고 tech news 중에 한 개의 정보를 우리가 지금 가져온 겁니다. 여기서 시작하기를 눌러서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까지 작동이 잘 됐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이름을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이어서 할 건데 이 다음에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이제 이 에이치티티피에서 가져온 유알엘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정보들 중에 우리가 필요한 블로그 소스, 그러니까 블로그 소스라는 거는 글자겠죠. 글로 써져 있는 것들을 가-, 추출해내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text pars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알엘에 있는 다양한 정보 중에 텍스트만 잘라서 가져오겠다는 건데 여기 보시면 에이치티엠엘 to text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에이치티엠엘 텍스트에서 이 에이치티엠엘 창이 뜨면은 클릭하시면 또 여러 개의 정보를 가져오겠다라고 하는데 우린 데이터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도 했을 때 뭔가 보면 노란색으로 경고등이 뜨는데 왜냐하면은 이 text parser 같은 경우는 다음에 이 데이터를 넘겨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경고가 뜬 거고요. 그래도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Run once를 누르시면 어, 너 이거 실행해도 되겠냐라고 했을 때 아, 그냥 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결과를 볼까요? 결과를 보면은 인풋에서 뭐 이런 정보들이 들어왔고, 자, 아웃풋은 이런 정보들이 나왔다. 그래서 어, 아까 유알엘에 있었던 많은 정보들이 다양하게 들어와 있구나. 근데 우리가 이것만 보고는 블로그를 못 쓰겠죠. 이제 챗지피티 형님께서 등판을 해서 여기서 이제 텍스트를 가지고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은 자, 챗지피티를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챗지피티를 세팅하려면 먼저 오픈에이아이 사이트에 들어가야 됩니다. 어떤 걸 할 거냐? 어떤 걸 할 거냐? 자, 오픈에이아이에 가서 에이피아이를 만들어 올 거예요.
Products에서 API 로그인 하면은 이제 로그인하는 창이 뜨고 저는 바로 로그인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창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에 Your Profile을 누르시면 되고요. Your Profile에서 User API Key를 들어가면은 됩니다. 여기서 View Project API Key를 누르면 이제 우리가 API 키라고 해서 챗지피티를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열쇠를 Make라고 하는 tool에다가 전달할 수 있는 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reate New Secret Key라고 누르시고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쓰시면 됩니다. 저는 make test 일이라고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은 되게 많은 글자가 담긴 이 API 키가 있는데 이 키는 여러분들 어, 나중에 다른 분들한테 넘기면 돈 쓰는 대로 나오니까 절대 다른 분들한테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바로 이거 끝나고 지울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 거 쓰시면은 제 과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나 이걸 다 외우셨다라고 하시면은 잠시만 머릿속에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에이피아이를 쓰기 위해서는 에이피아이는 쓰는 대로 돈이 과금이 되기 때문에 어, 과금 결제를 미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Your Profile로 넘어가면은 billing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billing에서 여러분들 여기 부분, 여기 부분에서 Add to Credit Balance라고 하는 부분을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크레딧을 구매할 수 있는데 이런 블로그 작업할 때 한 번에 제가 해보니까 한 백 원에서 이백 원 정도 비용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큰 부담이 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테스트 할 겸 한 십 달러 정도 결제하고 써보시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API 키를 어떻게 넣어야 되냐? 자, 너무 쉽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도 OpenAI 바로 위에 있죠. OpenAI 찾고, 여기서 Create a Complete, Completion, Completion을 클릭해서 Create Connection을 누르면은 여기에 API 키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방금 여러분들이 복사했던 API 키를 입력하고 save를 하면은 챗지피티 연동은 끝이 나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했던 챗지피티를 활용한 블로그 작성하기 첫 번째 단계가 끝이 났다라는 겁니다. 네, 생각보다 쉽죠. 네. 자, 그래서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해야 되냐? 자, 모델을 선택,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 포오가 굉장히 효율적이고 답변을 잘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 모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메시지를 추가해야 되는데 메시지 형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시스템과 user가 있고요. Assistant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 없고 시스템부터 말씀드리면 시스템은 일반적으로 초기 설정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역할을 지정하거나 어, 너가 대화할 때 어떤 규칙을 지켜라라고 하는 룰을 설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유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챗지피티랑 대화했을 때 내가 물어보는 것들 있잖아요. 야, 이렇게 작성해. 야, 이건 괜찮을까? 라고 하는 유저가 상호작용하면서 대화하듯이 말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어, 사용자가 질문하거나 요청을 하는, 하는 그런 채팅을 유, 유저라고 봅니다. 일단 시스템부터 먼저 설정을 해볼 텐데, 시스템의 메시지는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리 준비를 했는데, 자, 요렇게 저는 썼습니다. 자, 너는 네이버 블로그 전문가야. 에스이오를 고려해서 블로그 핵심 키워드를 반복하고 유입량이 많은 콘텐츠로 작성해라. 제목은 따로 만들 거니까 내용만 작성해. 그리고 안녕하세요 제이커브 스쿨 에이아이 보치입니다. 문장을 만들어라 라고 메시지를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규칙을 줬고요. 그 다음에 유저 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예시 문항의 형식을 자 보시면 유저는 어떻게 넣었냐? 자, 예시 문서의 형식을 모방해서 작성해라. 근데 내용은 참고하면 안 된다. 이건 무슨 뭘 할 거냐면 유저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싶은 블로그 아무거나 내용을 가져와서 넣어보는 겁니다. 자, 저는 이제 뭐 남의 거를 좀 쓰기 그러니까 음, 여기 블로그, 저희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 볼 건데, 자, 뭐 좀 잘 써진 거 이거를 좀 넣어볼까요? 저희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제 말투랑 비슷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시 Make로 돌아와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줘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유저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무엇을 참고해서 작성해야 하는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추가를 해볼 건데, 블로그 내용은 아래 데이터를 참고해 라고 해서 우리가 텍스트 파서에서 가져왔던 이 텍스트, 텍스트를 추가해서 요 내용을 참고해서 내용을 만들어라 라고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max toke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어, 토큰은 우리가 에이아이를 쓸 때 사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따지면은 데이터 양. 어, 블로그가 보통 천오백에서 이천 자 정도가 효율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나오려면은 토큰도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하시면은 잘 나옵니다. 저는 그냥 뭐 이천 정도 할게요. 이천 정도로 해서 오케이로 하면 이 챗지피티가 본문 내용, 블로그 본문 내용을 쓰는 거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제목을 만드는 걸 따로 만들어 볼 텐데, 똑같이 오픈에이아이 우리 completion을 만들고요. 그리고 모델도 동일하게 선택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롤도 시스템 롤을 줘야겠죠. 이 시스템 롤은 어떤 걸 줄 거냐? 자, 똑같이 주지, 주면 안 되고 우리가 제목을 만들 거니까 이걸 추가했습니다. 제목은 최대한 자극적이고 어그로 끌 수 있게끔 해줘. 자, 어그로가 좀 중요하니까 그렇게 한번 좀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넣어야 될 거는 이제 유저에 있는 내용이 필요한데, 이거는 이제 제목을 어떤 내용을 참고해야 되냐라는 건데, 자, 제목 내용은 본문 내용을 참고해야겠죠? 본문이란 거는 앞서 챗지피티가 만들었던 내용일 것 같고, 어, 앞서 챗지피티가 만든 내용이 뭐냐? 여기 보시면 result입니다. 사 번의 result 이거고, 밑으로 내려서 max token은 제가 보니까 제목은 한 삼십에서 육십 사이로 하면 돼서 한 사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제가 본문 만들어 달라는 거였잖아요. 자, 여기 본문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이라고 확대를 좀 해드리면은, 안녕하세요, 제이커브 스쿨 에이아이 보십니다. 오늘은 최근 사이버 보안을 주목받고 있는 취약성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laughs> 블로그 글이 오, 꽤나 잘 나왔어요. 어, 좀 깜짝 놀랐죠? <laughs> 어, 이렇게 나왔고, 야, 제목은 잘 나왔나 한번 볼까요? 제목, 당신의 보안이 위험에 처했다. 치명적인 취약성을 발견된 나이스 리니어 이머지 이쓰리 해커들에게 축제인가? 와, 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은데, 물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네이버 에스이오를 잘 하시는 분들은 그 규칙을 좀 학습시키면 더 잘 나오겠죠. 네, 그렇게 좀 베리에이션을 주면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어서 진행하면은 이미지도 하나 있으면 좋겠죠. 저 이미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리 쓰리 같은 경우는 오픈에이아이에서 보시면은 Generate Image, Generate an Image를 누르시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모델은 달리 쓰리가 가장 좋기 때문에 달리 쓰리로 하겠고, 프롬프트는, 음, 프롬프트는 이렇게 넣겠습니다. 제목에 해당하는 대표 이미지를 한 장 만들어줘 라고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오 번의 결과죠. 여기 보시면은 당신의 보안이 위험에 처했다 이거죠. 그래서 제목을 넣고 이거에 대한 결과로 하겠다라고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까지 되는 거고요. 이제 블로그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 안타까운 소식을 말씀드리면은 블로그가 연결이 안 됩니다. <laughs> 네. 블로그가 네이버는 안 돼요. 자, 블로그 연결되는 거는 워드프레스는 됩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는 되는데 안타깝게도 네이버 블로그는 에이피아이를 지원하지 않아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우회하는 방법을 또 조사해왔죠. 우회하는 방법 어떻게 하냐? 물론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노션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블로그를 만들고 그 블로그 내용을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옮기는 그런 방법으로 준비를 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설명을 조금 덜 드렸는데 오른쪽 아래 보면은 Show Advanced Setting이라고 하는 부분 누르시면은 사이즈 크기랑 퀄리티 같은 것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천칠백구십이 배 천이십사가 가로가 길기 때문에 보기 좋아서 이렇게 바꿔보겠고요. 그리고 response format이라고 해서 다양한 포맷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노션으로 받을 때는 유알엘로 받으시는 게 좋고 워드프레스로 하실 거면은 이미지 프레-, 파일로 받으셔야지 잘 됩니다. 그래서 유알엘로 저희는 받고 세팅을 끝내겠습니다. 우리는 노션으로 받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노션을 좀 또 세팅을 해야 되는데, 자, 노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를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노션이 있다고 하면은 노션에서 페이지를 하나 만드시면 되고, 여기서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탭, 탭을 열 수가 있는데 이 탭에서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연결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연결하는 부분에서 세팅을 해줘야지 Make와 노션이 붙음, 붙습니다. 즉 챗지피티로 만든 블로그 컨텐츠가 Make로 전달되려면 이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결을 누르시고 이 연결을 누른 상태에서 에이피아이 연결 개발 또는 관리를 누르시면은 새롭게 연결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Make로 만들어 놨는데 새로 여러분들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여러분들 Make로 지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Make 투로 하겠습니다. 이미 하나가 있으니까. 그리고 workspace는 여러분들의 workspace, 유형은 private internal로 하시면 되고 로고는 Make 로고로 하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고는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자, 준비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저도 이 V하고 있는 이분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면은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다른 거 보실 필요 없고 표시라고 하는 부분 보시면 됩니다. 이 표시라고 하는 부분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에이피아이 시크릿이라고 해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 복사를 한 상태에서 다시 돌아가서 자, 모듈을 만들어 줄 건데 노션 모듈을 만드시면 됩니다. 노션을 검색하고 자, 여기서 create page라고 하는 걸 누른 상태에서 create connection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퍼블릭이냐 internal이라고 있는데 우리는 internal로 했죠. internal로 선택해 주시고 여기는 이 토큰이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우리가 앞서 복사했었던 이 내용을 넣으시면은 연결이 됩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세팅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해야 되냐면 Parent Page 아이디라고 있는데 이 부분을 연결해야 됩니다. 페이지가 노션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페이지에다가 추가할 거냐 연결하는 부분인데, 자, 저희가 여기 보면은 새 페이지 만들기가 있죠. 새 페이지를 만들고 오른쪽 상단에 이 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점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연결 항목을 누르면은 이제 Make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보시면 이 Make 로고 돼 있는 거 있죠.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Make, Make 투로 해야 됩니다. Make 투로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 페이지와 Make는 비로소 연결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페이지가 각각의 아이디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는 어디에 있냐면 우리 유알엘에 있는데 보시면 여기 라일라 베레즈라고 하는 이 스페이스 명 뒤에 슬래시가 하나 있죠. 슬래시 뒤에부터 이 물음표까지를 쭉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 복사한 내용을 parent 아이디에다가 쭉 넣으시면은 연결이 끝납니다. 자, 이제부터 너무 쉬워요. 자, 해볼게요. 타이틀. 타이틀은 저 같은 경우는 날짜별로 이제 발행을 받고 싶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날짜가 있죠. created라고 하는 날짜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데 add item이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타입을 넣을 수가 있는데 제목을 저는 heading으로 하고 해서 큰 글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heading 투로 하겠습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heading 투로 하고, 자, 여기서 텍스트에 add item을 또 누르시고 이 텍스트라고 입력된 부분의 컨텐츠에 내가 이제 제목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 번, 오 번에 대한 모듈의 result 값이 제목이기 때문에 오 번 result를 누르시면은 제목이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똑같이 자, 줄여주고 add item을, 아이템을 눌러서 이번에는 paragraph, paragraph를 눌러서 add item을 누르고 여기 텍스트가 되어 있고 여기다 본문 내용을 넣겠습니다. 본문은 뭐였죠? 사 번이었죠. 사 번에 있는 result 값 내용을 넣겠다라고 하시면 되고 추가로 또 add item을 눌러서 이제 이미지를 넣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미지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이미지를 누르면 유알엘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뭐를 가져와야 되냐면 여기 지금 달리에서 가져온 값이 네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 response image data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를 하고 시작을 하면은 이제 포스팅이 시작되게 됩니다. 자, 이제 두근두근 거리는 블로그 자동화의 시간. 이제 결과를 볼 때입니다. 자, 이 버튼 한번 누르면요. 내가 원하는 주제를, 블로그를 멋지게 작성을 해주게 됩니다. 외국에 있는 소스를 가져와서 챗지피티가 분석을 하고 이미지를 만들어서 노션에다가 블로그 포스팅을 자동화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매일매일 세 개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매일매일 세 개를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지금 오류가 하나 있는데 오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류가 없으면 좀 아쉽죠. <laughs> 라이브 때 제가 잘못 전달드려서 오류 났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노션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이미지 데이터를 response image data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걸 삭제하시고요. 데이터에서 유알엘을 가져와야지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자, 노션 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아래쪽에 생기겠죠? 자, 완료가 됐고요. 이 아래쪽에 새로 생긴 거 보이시죠? 보시면은 제목이 나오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제이콥스쿨 에이아이 봇입니다라고 시작을 하고요. 이 이미지까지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